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비버에서 정신적 지주를 맡고 있는 신석원입니다. 예, 어, 제가 지금 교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발음이 좀 셀 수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는 어, 스토리텔링을 하는 사람들이죠. 예, 장난감 광고 만드는 사람들 아니고요. 예, 우리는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들이잖아요. 스토리텔링과 관련해서 애니메이션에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를 같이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개인적인 제 경험을 하나 소개, 아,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때는 바야흐로 이천구 년, 예, 제가 두 번째 단편을 마치고, 어, 이직을 준비하던 그런 시기였어요. 어, 놀랍게도 픽사에서 가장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예, 뭐 제 단편 즐겁게 봤다면서 이것저것 칭찬을 하더니만 애니메이션 테스트를 하나 하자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자, 캐릭터의 감정의 갈등을 표현한 이삼십 초짜리 애니메이션 하나 만들어줄 수 있겠냐. 예, 이, 삼 개월이 더 걸려도 좋으니까, 예, 천천히 생각하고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뭐 픽사가 부르는데, 그죠? 한 달 만에 만들어줄게 하고서 <laughs> 어, 예, 전화를 끊고, 예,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어, 픽사 디즈니를 포함한, 어, 탑 스튜디오에 여러분들 지원하실 거잖아요. 예, 반드시 거쳐야 될 과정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예. 뭘 만드시겠어요? 네. 아, 저는요, 어, 이 주 동안 영화만 보다가, 예, 레퍼런스 찾는다고 시간을 다 날렸습니다. 시작도 못하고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예. 자, 여러분, 이게 왜 어렵냐면은요, 구체적인 스토리가 없이 감정의 갈등을 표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저는요, 그 영화 소피의 선택에서처럼 왜 아들과 딸 중에 한 아이만 살릴 수 있어. 근데 네가 선택을 해야 돼. 누가 죽을지. 예. 뭐 이런 극단적인 갈등 상황을, 어, 자꾸 찾았던 것 같아요. 예. 이런 피상적인 그런 상황을요, 상상해가지고 연출하면은요, 정말 상투적이고 식상한 표현밖에 나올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경험 속에서 크고 작은 그런 갈등이, 어, 포함된 작은 스토리를 만들어서 액팅을 해달라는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삼 개월의 기간을 주는 거고요. 예. 뭐 하여간, 예, 그건 그렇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 무엇이 정말 중요할까에 대한 단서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지점은요, 여러분들이, 어, 픽사, 디즈니, 드림웍스 뭐 이런 탑 스튜디오에 가서 일을 하느냐 아니면 아동용 애니메이션을 만드느냐를 가르는, 예, 결정적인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게 뭘까요?
예, 바로 캐릭터의 내적 갈등입니다. 예, 제가 스토리텔링에 관한 개괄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볼게요. 자, 우리는요, 오로지 캐릭터를 통해서만 이야기를 따라갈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이 캐릭터에게 우리가 감정이입이 돼야지 이야기에 참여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이 중요한 감정이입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예. 아, 많은 감독님들이 뭐 얼굴 예쁘고 눈 동그랗고 뭐 날씬하고 착하고 뭐 정의감도 있고, 예, 뭐 슈퍼파워도 있는 완벽한 캐릭터를 만들어주면, 어, 관객들이 좋아하겠거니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절대 그렇지 않죠. 이 감정이입은요, 캐릭터가 멋지고 예뻐서 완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고요, 이들이 겪는 갈등으로부터 자라나게 되어 있어요. 예, 인간은 본능적으로 갈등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불구경보다는 싸움 구경을 더 흥미있게 보게 되는 거죠. 예, 김연아 선수가, 어, 정말 예쁘고 날씬하고, 어, 올림픽 금메달까지 따서 우리가 빠져들게 되는 게 아니고요. 어, 이 어린 선수가 연습장도 없이 뭐 변변한 지도자나 그죠? 선배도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정말 자기와의 싸움을 이겨내면서 목표를 성취했기 때문에 우리가 퀸 연아라고 연호를 하면서 감정이입을 하게 되는 거죠. 예, 박지성 선수한테 왜소한 몸이라든지 뭐 혹사로 인한 끊임없는 부상, 뭐 팬들의 비난을 이겨낸 그런 스토리가 없다면 우리가 그분을 영웅이라고 칭할 정도로 감정이입하지 못해요. 예, 그래서 캐릭터에게 감정이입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는 딱 두 가지입니다. 예. 첫째, 어, 캐릭터의 치명적인 약점, 그리고 둘째는 캐릭터의 목표입니다. 예, 제 얘기가 아니고요. 예, 캐릭터 컨설턴트들이 하는 공통적인 의견이에요. 예. 어, 대부분의 좋은 영화들의 어, 캐릭터에게는요, 치명적인 약점이 있고요. 그 약점은 두려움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갈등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스토리는요, 아주 드라마틱한 극적인 이야기를, 사건을 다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캐릭터와 갈등하지 않으면 당연히 우리는 공감할 수가 없겠죠. 예. 아, 여러분 혹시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 혹시 보셨나요? 예. 거기서 그 극중 초반에 이선균 씨가 연기하던 아저씨는요, 아이유 씨가
개새끼.
하면서 정말 증오하던 대상이었어요. 예, 아시죠?
근데 어, 이 사람을 도청하게 되면서 서서히 감정이입을 하게 됩니다. 예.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게? 예. 수많은 상처와 굴욕과 수모를 견디면서 살아가는 이 아저씨의 치명적인 약점을 엿듣게 되면서 이 사람을 지켜주기로 마음을 먹게 되죠. 예. 저는 이게 <laughs> 관객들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예. 좋은 영화를 볼 때. 그죠? 우리는 일단 감정이입이 시작되면은요, 이 캐릭터가 무슨 짓을 하던, 예, 감정적으로 성공하기를 바라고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런 조건이 만들어지면은요, 심지어는 정말 잔인한 악당이나 극악무도한 살인마한테도 우리는 감정이입을 합니다. 예. 자, 저의 최애 드라마 중에 하나인, 예, 브레이킹 배드 아시죠? 예, 다 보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거기에 나오는 월터 화이트. 예, 이 사람 어떤 사람인가요? 예. 아, 정말 악질 마약 사범에다가, 예, 수십 명을 죽여버리는, 예, 극악무도한 살인마죠, 사실은. 예. 우리가 이 사람한테 어떻게 감정이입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뭐 사이코패스인가요? 예. 이 사람의 치명적인 약점은 뭘까요? 예. 첫째, 아, 고등학교 화학교사를 별로 넉넉하지 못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예, 세차까지 하면서 살고 있죠. 두 번째, 장애 아들을 가진 아버지죠. 결정적으로 세 번째, 암 선고를 받게 됩니다. 예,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거죠. 예, 우리는 이 캐릭터에게 서서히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뭐 이뿐만이 아니죠. 어, 스카페이스, 어, 메멘토, 레옹, 존 윅, 뭐 제이슨 본, 뭐 이런 시리즈들 다, 다들 사람을 아무렇지도 않게 죽이는, 예, 살인마들이에요, 사실은. 그죠? 하지만 우리는 이, 사-, 이 캐릭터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왜 그래요? 다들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갈등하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죠. 예. 주인공이 더 많은 갈등을 겪을수록 우리는 감정적으로 더 밀착하게 되고요. 어, 그 갈등이 설득력을 가질 때 우리는 스토리를 적극적으로 따라가게 되는 거죠. 예. 애니메이션은 좀 다를까요? 예. 우리가 다 알만한 애니메이션을 한번 이야기해보자고요. 자, 대박 애니메이션 엘사. 아니죠. <laughs> Frozen. 예, Frozen에 나오는 공주 엘사. 야, 이 공주에게는 어떤 약점이 있을까요? 예, 엘사에게는 트라우마가 있죠. 예, 어릴 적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엄청난 파워로 인해서 동생을 크게 다치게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자신의 파워를 감추도록 어, 강요받았고요. 스스로도 어, 동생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철저히 고립시키죠. 예, 이러한 트라우마는요, 이렇게 단호하고 아, 차가운 캐릭터를 이해하고 우리가 감정이입할 수 있는 어떤 단서를 제공을 합니다. 미스터 Incredible의 중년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예, 머리 빠지고 배 나와요. 예, 여성분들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트라우마입니다. 예, 사십 대 꼰대가 되면서 자신의 화려했던 슈퍼히어로 시절을 어, 그리워하게 됩니다. 그죠? 결국 그 중년의 위기감으로 인해서 미라지라는 아주 매력적인 여성의 유혹에, 함정에 빠지게 되고요. 온 가족을 위험에 빠뜨리죠. 예. Big Hero 식스. 여기에 히어로도 자신의 절친이었던 형의 죽음을 눈앞에서 목격하죠. 예. 그래서 이 로봇 천재 소년은 밥도 먹지 않고 뭐 대학 입학증까지 쓰레기통에 버려버릴 정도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는 예, 모습을 꽤 긴 시간 동안 보여줍니다. 자, 뮬란. 뮬란에서 이 친구는 여성이라는 게 발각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죽습니다. 예, 그 당시 여성이 군복무하는 것은 불법이고요. 근데 이 친구 어, 공문서 위조죄까지 있어요. 예, 죄질이 아주 더러운 거죠. 그 시대로 말하면 예, 사형입니다. 예. 고령의 아버지를 위해서 군대에 가야 되는 이 뮬란에게 그 시대의 여자라는 사실은 치명적인 약점이 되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이게 그만큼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에서. 그죠? 한국 애니메이션 역사를 통틀어서요, 아, 가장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요, 여러분들 딱 떠오르는 캐릭터가 없으실 거예요. 예, 왜 그래요? 우리는 <laughs> 캐릭터에게 감정이입한 경험이 없어요. 자, 한국 관객들이 애니메이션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요. 예, 감정이입이 안 되니까 스토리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어떻게 흥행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 애니메이션 두 개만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자, 레드 슈즈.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예. 이 버짓에 어느, 어떻게 이 정도 퀄리티를 만들 수가 있나요? 그런 성과는 성과대로 우리가 배우고요. 자, 비판할 건 또 비판을 해야죠. 예, 이 레드 슈즈, 이 귀여운 공주의 치명적인 약점은 뭘까요? 예, 없습니다. 예, 뚱뚱하지만 아무런 상처나 트라우마도 없고요. 새엄마인 마녀한테 뭐 학대나 천대를 받은 그런 장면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냥 백지장처럼 그냥 하얀 친구죠. 예, 그러니까 고민하거나 갈등하지 않습니다.
이 착한 친구가 사실은 거짓 외모로 사람들을 막 속이고 다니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도 뭐 어색해하거나 불안해하거나 걱정하거나 이런 장면이 거의 없습니다. 예. 감정이입하기 쉽지 않죠. 예. 자, 알라딘에서요. 예, 좀도둑이었던 주인공은요, 지니의 도움으로 왕자가 되죠. 예. 그리고 막 온갖 거짓말로 왕자 행세를 하면서 결국에는 자스민 공주의 사랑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왕의 허락까지 받게 되죠. 예. 결국 자기의 그 목표를 성취하게 된 거죠. 예. 그럴 때 어떻게 액팅을 하나요? 자기의 치명적인 약점이었던, 어, 신분이 노출될까봐, 그리고 그동, 그간의 거짓말이 탄로날까봐 엄청 괴로워하고 걱정합니다. 그죠? 예, 온갖 죄책감, 뭐 미안함, 부담감 이런 것들이 막 뒤섞인 그런 연기를 보여주죠. 똑같이 거짓말을 하지만 약점이 있는 캐릭터는요, 이렇게 다양한 갈등을 겪으면서 입체적인 캐릭터로 태어나죠. 예. 자, 약점이 없다면 그러면, 어, 이 공주의 목표는 명확한가요? 예, 그것도 아니에요. 레드슈즈의 목표는요, 아버지를 찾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아버지를 왜 찾는지를 모르겠어요. 예, 이 왕은요, 자신의 친모를 버리고 마녀에게 새장가를 간 아버지예요. 예, 이 친구는요, 친모를 빼앗긴 채 사춘기를 다 보낸 그런 처자죠. 예, 아버지를 증오해도 이상할 게 전혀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와의 뭐 애틋한 에피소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회상 장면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 그냥 아버지니까 찾는 거죠. 예, 이렇게 당위가 캐릭터의 목표가 되면요, 설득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자, 내적 갈등이 이렇게 허술하다면 그러면 외적 갈등, 예, 악당과의 갈등은 탄탄할까요? 자, 마녀 레지나 왕비가 가장 중요한 악당일 텐데요. 어, 외모 말고는요, 전혀 위협적이지가 않고요. 아무런 긴장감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예. 자, 이 마녀는요, 매직 구두만 받으면 공주를 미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예, 이 공주가 뭐 아버지의 왕궁 되찾기 위해서 싸운다거나 그러면 제거 대상이 되겠죠. 예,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구두만 받으면 예, 모든 갈등은 끝.
전 구두를 되찾기만 하면 됩니다.
예, 갈등이랄 것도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레드 슈즈에서 가장 큰 문제는요, 갈등 구조의 허술함입니다. 캐릭터의 목표는 설득력이 약하고요. 캐릭터가 극복해야 될 아무런 약점도 없기 때문에 갈등하거나 고민하지 않습니다. 감정이입하기 쉽지 않죠. 예.
중국에서 제작한 네자라는 애니메이션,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잘 나가는 감독 작품 아니고요. 잘 나가는 보이스 액터도 하나도 없습니다. 예, 버짓도 이십 밀리언으로 레드시드와 거의 비슷하죠. 예, 그런데 칠백이십오 밀리언인가? 예, 칠백이십오 밀리언 달러를 벌어들이는 초대박을 터뜨립니다. 예. 자, 스토리는 대충 이래요. 주인공 네자는요, 누군가의 실수로 악마로 태어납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피하는 존재죠. 이 네자의 치명적인 약점은 뭐예요? 예. 악마로 태어난 운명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는 그 악마로서의 운명을 거부하고요. 가족과 마을 사람들 모두를 구해내면서 영웅으로 성장하는 스토리. 예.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예. 갈등 구조에 명확한 차이가 있죠. 예. 마지막으로 마당을 나온 암탉을 한번 보고, 어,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악당인 족제비도요. 그 청동오리 나그네와의 히스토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설득력을 갖고요. 예, 곳곳에 그 사투리 쓰는 캐릭터 나름대로 굉장히 신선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 내적 갈등은 여전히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죠? 예, 더 이상 알을 낳을 수 없는 암탉인 ip사귀는요, 어, 헌신적인 모성애가 있죠. 그죠? 그런 ip사귀에게 치명적인 약점은 예, 아들내미 초록이가 됐어요. 예, 이놈의 자식이 말썽을 많이 피워야 됐어요. 그죠? 예, 뭐 왕따도 당하고, 예, 패싸움도 하고, 막 친엄마 찾겠다고 집 나가가지고 족제비한테 막 줘 터지고 들어오고, 예, 이래서 막 엄마의 속을 뒤집어 놨어야 됩니다. 예, 그랬다면은 마지막에 그 엄마의 희생이, 예, 훨씬 더 묵직한, 어, 감동으로 다가왔을 거고, 예, 그 엄마의 희생으로 인해서, 예, 정신 차린 초록이가 뭐 리더가 된다거나 이런 성장 스토리가 되었다면, 어, 훨씬 낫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니, 실제로요, 이 원작에는요, 초록이가, 어, 엄마가 근처에 오는 것조차 싫어했다는 문장이 있어요. 예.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갈등의, 갈등 요소라고 생각하는데요. 너무 가볍게 다, 다뤄진 것이 아닌가 하는, 예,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예. 뭐 이상이고요. 아, 요즘 한국에서도요, 액팅이 애니메이션에서 중요하다는 얘기는 다들 하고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액팅의 기본 전제 조건이 되는 갈등 구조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 스토리에서 갈등 구조가 설정이 돼 있지 않으면요, 액팅은 없는 거예요. 예, 마치 식재료를 주지 않고 요리를 하라는 얘기랑 마찬가지인 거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아동 애니메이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예, 네 살, 다섯 살짜리 애들한테 갈등 구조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예, 그러니까 액팅을 고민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 북미에서도요, 이렇게 갈등을 표현하는, 예, 액팅을 하는 애니메이터들은요, 많지 않고요. 예, 비쌉니다. 예, 그리고 이런 분들은 대부분 디렉터로서의 야심이 있는 분들이에요. 예, 저는 여러분들이요, 어, 그런 꿈을 가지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분들이 나와야지, 예, 비로소 좋은 스토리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야 저 같은 rigger, modeler, concept artist, 스토리보드 아티스트 뭐 모두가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됩니다. 예, 저는 한국에서 큰 브레이크스루가 한 번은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어, 한 번 좋은 작품이 나오면 업계 전체가 그냥 바뀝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 변화의 주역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예, 이야기가 엄청 길어졌네요. 예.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